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정성희 소통과 혁신연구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뭐 난리가 아닌데요. 이 관세 협상 때문에.
예. 예.
이 관세 협정이 뭐 사실은 이번에 에이펙 기간 동안에 타결이 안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정부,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부 관료들도 했었는데 급, 아주 급발진하면서 타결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저, 예, 이제 전반적인 분위기는 뭐 잘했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laughs> 어떻게 총평을 좀 하신다면 어떻게 보십니까?
국익, 음. 예. 대미 퍼주기를 해도, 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아, 사실 이 세계 강국의 지도자를 만나서, 어, 태도라든지 협상은 뭐 모양은 좋았죠.
음.
그 모양만 보고 우리 국민들이 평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실제 이제 한미투자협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아. 음. 아.
상업적 합리성, 어, 이걸 많이 강조했는데 이재명 대통령도 국익을 우선으로 알고 거기에 못 미치면은 빨리 타결 안 짓겠다고 얘기를 해서 안심을 했는데, 예, 갑자기 이렇게 이제 타결을 지어버렸습니다.
네. 음. 음. 그러게요.
음.
음.
그 내용이 심각한데요. 어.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 <laughs> 저, 어떻게 보면 타결을 이번에 아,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laughs> 예, 예.
그죠? 저도 계속 시간 끌면서 버텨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저 그, 예, 예.
그렇죠. 삼천오백억 중에 처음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한 오 퍼센트 정도만 현금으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대출 보증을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어, 수익 배분 문제도 오 대 오로 갔다가 이제 원리금 상환 이후에 구 대 일로 간다고 트럼프가 공언하지 않았습니까?
현금. 네. 어. 음. 음. 네.
그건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해서 그것도 이제 개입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데, 그래서 그 정도로 얘기를 했으면은 충분히 버틸만도 하고 또 중미 정상회담도 있고 말이죠.
어. 어. 네.
어, 그리고 북미 정상까지도 예고됐기 때문에 예, 조금 열린 이 공간이 있는데 그 이후에 하면은 충분했을 텐데 왜 이렇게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음.
아.
아, 뭐, 뭐, 짐작해 본다면, 뭐, 거센 압박이 들어왔을 건데, 일단, 이재명 정부가 그 트럼프가 마음에 안 들면, 말 안 들으면, 이 정권을 뒤집을 수도 있다.
예. 예.
한국의 정권을. 뭐 이런 두려움이 있었다고.
역대 한국 정권 중에서 미국의 손아귀에서 겁을 안 낸 사람들이 없죠.
네. 네.
뭐 군사 정권이든 아니든 민간 정권이든 청와대 도청까지 했고 온갖 약점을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지난번에는 일 차 엄포를 놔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혁명하냐 숙청하냐 어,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협박을 해대고 아직도 내부적으로는 내란 청산을 한다지만 진척 정도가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음. 못했죠. 네, 맞습니다.
아직 시퍼렇게 살아있고 전광훈, 광화문 집회는 계속되고 있고 이런 조건에서 이 계속 끌었다가는 단순히 자동차 반도체 이 관세만 무는 것이 아니라 뭔가 또 다른 게 있지 않나 이런 것을 걱정해가지고 일단 수습한 거 아닌가 싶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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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안타까운 것은 정권 안보를 사실 국민들을 통해서 헤쳐나가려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뒤집으려고 한다 정권을, 그러면 그 국민들과 함께 힘을 합쳐 싸워서 뚫고 나와야 되는데 그런 각오와 결심보다는 미국 트럼프 정권에 의해서 정권 안보를 좀 보장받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앞섰던 거 아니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큰 폭의 양보와 뭐 굴욕적 타결을 설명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십 년 분할 상환 이백억 달러 한도 내에서 어, 투자를 하고 했을 텐데 그 이백억 달러를 이제 충당하는 거를 이 매해 줘야 되고 어, 어떤 때는 뭐 조금 적게 줄 수도 있고 조금 더 많이 줄 수도 있지만은 일단 이백억 달러 한도인데 지금 외환 보유고로 말하면은 일 년에 한 이백오십억 달러 정도 여유가 있는데 그걸 다 줘버리면 나머지 무역 결제를 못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음, 매해 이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네, 네. 음, 음,
바로 외환위기가 오기 때문에 김용범 실장은 이제 외환 보유액을 가지고 외국 투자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금융 투자를 했던 남는 그 수익 그걸로 이제 하고 그것이 부족하면은 이제 국채를 발행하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시, 음,
국채 발행은 완전히 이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화 자산 운용 수익으로 처음에 충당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로 부족한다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것이 부족하면은 이제 미국 국채를 사가지고 어, 달러를 가져와서 빌려가지고 미국에 투자하는 이거 뭐 이중적인 예, 그래.
어, 네, 그 빚내서 투자해야 되는.
그렇죠. 결국은 이 외환위기, 외환 불안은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음, 네,
음. 거기다가 이제 사, 환율 상승이라든지 물가 상승이라든지 예, 국가 채무는 계속 폭증할 거고 이렇게 재정 주권을 거의 이제 상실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아, 그런 위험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뭐 거의 확실시 되죠?
예, 예.
지금 이런 정도로 우리가 뜯긴다면.
그러고 내용 봐도 뭐 일찌감치 우리가 예고했듯이 자동차 산업 여기 이제 대미 투자를 해서 거기에서 현지에서 이제 수출하는, 아, 그거는 수출에 이제 개, 개정에는 잡히지만은 고용 창출 효과는 전혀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조선업은 이제 천오백 달러인데, 예, 이것도 이제 필라델피아 이제 조선소를 이제 한화오션이 인수를 해가지고 거기서 배 만드는 거라 가지고, 어, 국내에서 생산하면 고용 창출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어, 거대 이 조선사업소의 이제 납품업체들이 무리도산을 할 가능성이 높고, 어, 거기다가 이제 기술 이전까지 하는 거죠.
어, 음, 네, 음, 음,
어, 미국은 지금 조선산업이 낙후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래서 기술 이전도 하고 고용은 이제 축소가 되고, 어, 중소하청업체들은 이제 몰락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이 대기업은 살아요. 어, 어, 이전을 해가지고 미국에서 자본 증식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음. 뭐 미국이 그 망명하면 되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
미국의 독점 자본하고 결탁해서 그들은 배불릴 수가 있는데, 예, 중소하청 영세기업들은 이제 죽어나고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대부분인데, 예, 굉장히 고용이 실업 반실업 상태로 이제 전락을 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런 말입니다. 그 대기업들이, 한국의 재벌 기업들이 미국에 가서 현지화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저는 트럼프가 그런 야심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재벌 기업들을 미국 기업으로 만들겠다.
음. 그렇습니다.
아, 그 이제 그렇죠.
요번에 골프도 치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로라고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게, 야, 너희들 이제 미국 와라.
예. 예. 예.
아, 외국에 있는 기업들 들어오라, 자기네 기업도 들어오라도 있지만 제조업이 강한 한국에 있는 재벌들을 미국화 시켜버리겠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동안에 이제 제조업은 좀 약화시키고 금융으로 이제 먹고 살았잖아요.
네. 네네.
지금 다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동자들의 인기가 떨어지고 표가 안 나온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백인 노동자의 이제 고용 창출을 극대화시키고, 어, 정권도 유지하고, 어, 이렇게 하려고 다목적으로 지금 하는 거죠.
뭐 그러면 이제 재벌들은 사실 미국에 가서 미국인이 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애국심이 있습니까?
예.
아, 자본만, 이윤만 증식하면 되는 것인데, 예, 예,
그렇죠. 그럼요. 제가 궁금한 거는 예를 들어 자동차 회사라든가 조선 회사가 대기업이 재벌 기업이 갔다.
예, 예, 예.
그럼 하청 기업들 있잖아요. 거기에 납품하는 이 하청 기업들이 한국에서 그 계속 만들어서 미국에다 물건을 납품하는 구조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이 하청 기업도 미국으로 따라가겠습니까?
따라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어. 그래서 하, 한국에서 이 부품을 만들어 가지고 수출을 해가지고 그 원청에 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누, 누가요? 아, 트럼프가? 어, 어. 음, 그렇죠.
어, 왜냐하면은 미국도 하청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품업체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것도 또 키우려고 하는 거지.
있습니까? 아, 아, 그거지.
예, 예.
그러니까 한국 걸 데려가서 키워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재벌만 데려가고 너희가 여기서 하청업체를 키워라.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런 쪽으로 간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중소 하청업체들은 재벌에게 납품했던 이런 데는 거의 도산 몰락할 것이다.
예. 몰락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
예.
어.
뭐 거기 노동,
대만만 하더라도 이제 중소기업 경쟁력이 높거든요. 어, 재벌 중심의 경제 체제가 아니에요.
네.
대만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렇죠.
그 독일도 그렇고.
음,
근데 우리는 굉장히 수직 계열화되어 있는데 원청 기업이 완전히 미국으로 건너간다.
네.
아, 그러면 어디에 납품해서 먹고 살겠습니까?
어,
유지가 안 되는 거지. 예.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사태가 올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 제조업을 뜯어먹기가 훨씬 쉽네요.
그렇죠. 어.
대만 같은 데보다.
그렇죠. 지금 역대 함부로 다른 나라의 재벌 기업하고 골프 치고 밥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관리하는 이런 스타일이 지금까지는 없었거든요.
어, 어, 네, 네.
정부를 통해서 하지. 근데 지금 완전히 직접 지배 통치하는 식으로, 어, 이건 뭐 완전히 식민지가, 이런 식민지도 없죠.
예, 불러가지고.
어.
젠슨 황이 온 것도 심상치 않고 <laughs> 그런 걸 보니까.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쨌든 이게 국내에 투자될 돈들, 국, 우리 국민을 위해 쓰여져야 될 돈들이 미국으로 가고, 어, 큰 기업들은 또 미국에 이제 지금 들어가고, 그러면서 뭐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심각한 타격은 불가피하다.
예. 예. 예.
뭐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이거 뭐,
거기다가 그 투자 공동관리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어. 투자위원회 위원장은 미국 상공장관이에요.
그렇죠.
예.
러트닉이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산자부 장관, 한국 산자부 장관이 위원장을 맡는 거는 협의위원회입니다. 어.
이름이 또 왜 그 합의위원회가 아니라 왜 협의위원회입니까?
그 굉장히 중요한 건데 투자위원회에서 모든 것을 결정을 합니다.
예.
어디에 투자할지, 언제 투자할지, 어떻게 투자할지, 예.
어, 어,
그러고 이윤 배분은 어떻게 할지, 거기서 다 결정이 되는데 협의위원회는 네 의견 좀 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음. 이게 협의를 하겠다.
예. 그래서 법적으로 이제 협의하고 합의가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어, 엄청 차이 나죠.
예.
엄청나죠.
노사정이 협의를 할 때 노사관계도 보면은 협의한다.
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의견 좀 들어주고 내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소용이 없어요. 네네.
그래서 한국이 돈을 내고 의견 좀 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 결정하는.
음. 알아, 알아서 한다, 우리가.
예.
만약에,
그래가지고 만일에 수익이 남으면은 오 대 오로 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오 대 오도 사실은 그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런데 만일에 손해를 보면 어떻게 합니까?
말이 안 되죠. 돈 한 푼 안 낸 미국이. 어, 손해를 보면.
손해를 보면은 보상한다는 장치가 또 없습니다, 현재.
없죠. 예. 뭐,
그 다음에 이제 원리금 상환 다 갚은 다음에 트럼프는 구 대 일로 구십 퍼센트 가져가겠다 그러잖아요.
음.
<laughs> 거기에 대한 요번에 합의가 없습니다.
어, 어, 어,
예. 그래놓고 상업적 합리성을 유지하기로 했다. 아, 앞으로 이제 이걸 해석을 가지고 많이 다툼이 있을 텐데, 예, 미국은 좀처럼 양보 안 할 겁니다.
어, 라는 모호한. 그리고 아. 제가 제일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는 트럼프는 절대 믿을 수 없는 인간입니다. <laughs> 트럼프는 여기서 어떤 합의를 해도 뒤집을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유일하게 지킬 약속은 딱 하나입니다.
예.
이백억 불 받는 거.
예, 예.
<laughs> 그거 빼고 나머지는 <clears throat> 야, 내가 언제 그랬냐? 그거 다시 얘기해봐.
참 심각합니다.
뭐 언제든지 관세를 무기로 또 한국을 압박하고 흔들고 괴롭힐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게다가 트럼프 요구대로 <clears throat> 대규모 투자가 미국에 들어간 다음에는 발목 잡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다음에는 발도 못 빼죠.
예. 그래 놓고 또 무슨 뭐 농수산물 개방을 막았다든지, 이건 지난번에도 이미 얘기한 건데 그걸 꺼내가지고 뭐 잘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그다음 의약품 목재 이 부분은 이제 비중이 크지 않거든요.
자, 이런 네. 음. 음. 그렇죠.
여전히 이제 철강은 오십 퍼센트고 자동차 십오 퍼센트인데 구리는 또 이제 오십 퍼센트고 실질적인 효과가 미미하고요.
음. 음.
어. 그러고 어제 또 발표됐는데 대한항공에서 보잉 항공기 백세 대.
백삼 대. 어.
야, 그 다음에 이 제너럴 이, 이 지이 있지 않습니까?
에, 제너럴 일렉트릭.
엔진 백삼십칠억 달러. 그리고 공군이 또 이제 엘쓰리 해리스 조기경보 통제, 예, 이거를 이제 계약을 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희토류 있지 않습니까?
에. 음. 음. 네.
희토류를 이제 미국에 건설해서 지금 중국이 희토류에 이제 협박을 해가지고 지금 대화가 <laughs> 되고 있는데, 중국한테만 이제 희토류 계속 당할 수는 없다.
음. 네. 우리 돈 만들겠다.
미국도 이제 희투를 하겠다 해가지고 그걸 또 한국 돈으로 어, 포스코에서 지금 나가고 있고, 한국가스공사에서는 엘엔지 삼백삼십만 톤을 구매하기로 또 확대를 했고, 엘에스그룹, 엘에스그룹은 이제 미 전력망 인프라.
<clears throat> 어, 음, 어, 이게, 이게 미국 거 비싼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에너지, 그다음 전력망, 미국의 이 인프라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 다 우리가 해주는 거예요.
어, 그거를 우리 돈으로, 어, 해주고
근데 이거, 이런 걸 우리 돈으로 해주면 돈을 벌 수 있어요?
벌어야 되는데, 에, 이게 지금 수익은 구십 퍼센트 가져가겠다 그러고.
예. <laughs> 아, 이걸 가지고, 이걸 수익을 구십 퍼센트 가져가겠다. 아니면 그전에라도 어, 오십 대 오십으로 가져가겠다.
그래서 사실 이 돈이면은 항공기라든가 이 모든 이, 이 돈만 계산하더라도 이 국내 투자를 하면은 음.
어. 예.
일자리 얼마나 창출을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기본소득도 시작하죠.
그 청년 실업률이 지금 체감 실업률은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던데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실업 상태예요.
예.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청년들이 이게 정말 근본 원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실업 상태에 들어가면은 생각 이상한 방향으로 가거든요.
네. 음. 그렇죠.
어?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랑 무슨 차이가 있느냐.
네, 네.
이렇게 가고 <clears throat> 지금 약간 보수화되는 것도 입시 지옥에다가 취업 안 되니까 이렇게 이제 되고 있는데 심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 정부가 지금 이렇게 돈이 많습니까? <laughs> 이 지금 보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미국으로 투자가 되는 건데요.
참 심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돈이 많아요?
우리나라 돈이 적지는 않지만은, 어, 거기에 퍼줄 돈은 사실 없습니다.
예. 아, 그 여유가 없다.
지금 복지라든가 민생이라든가 일자리 창출 문제가 더 급하고, 어?
그렇죠. 예, 한국 경제도 계속 지금 하향세인데.
그러고, 그리고 북미 대화되고 남북관계 회복되면 오히려 북에, 예, 주면은 지원하면은 그것은 내수 구매력이 됐거든요.
음, 음, 음,
어. 북쪽 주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 우리 물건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압록강, 신압록강 대교 북쪽 구간 오 미터를 완공을 안 시키고 있는 것도 중국의 영향을 덜 받고 어, 남쪽하고 교류하자고 기다리는 것인데 음.
음, 어, 음.
미국 다 퍼줘버리고 이래가지고 되겠냐 이거.